이 차량은 이제 스포티지 5세대 1.6 시그니처 그래피티라는 이제 최고 사양의 등급이에요. 스포티지 찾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풀옵션급 제일 높은 트림 많이 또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차를 골라봤고, 키로수도 17,000km 밖에 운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출고가 조회해보면 이 차가 4,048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기본 모니터링이라는 옵션이 들어가니까 네, 이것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24년식에 23년 11월 출고. 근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촬영하는 동안 이 차가 결과가 나왔는데 유찰이 되었더라고요. 2,920만 원에 유찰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 24년식 23년 11월 출고 17,000km 거의 안 탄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2,920에 유찰이 됐다는 거는 이 차의 시세가 지금 경매 시작하고 얼마 차이가 안 나거나 아니면 뭐 외장이 좀 험하거나 뭐 실내 담배 냄새 있거나 좀 뭔가 단점이 있어야 되는데 사고도 없고 실내도 담배 냄새 없거든요. 자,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외장도 깨끗하고. 근데 이제 시작가가 좀 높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이 차가 2,920이면 쏘렌토로 넘어갈 수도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좀 애매한 가격이긴 합니다. 일단은 유찰이 되었고, 모니터링 팩 그 옵션이 들어간 게 around view 같아요. 네, 그 옵션이 들어간 거고, 이 차도 반자율 주행이 들어갑니다. 네, 차간 간격 유지되는 반자율 주행 들어가고, 지금 웬만한 옵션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무선 충전 보이고 옵션이 많이 보입니다. 이 차도 5인승이네요. 일단은 이 차는 뭐 결과가 나왔으니까 2,920에 유찰돼서, 보통 유찰되면 얼마 정도 떨어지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보통 20에서 30 정도, 많게는 50만 원 정도 출품자가 내려서 출품 다시 하거든요. 다음 주에 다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출품자가 다르게 또 판매를 해가지고 다른 방식으로 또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다음 주 자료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쏘렌토 MQ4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됐는데, 그 다음으로 페이스리프트 된 이 모델이 저는 이제 더 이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분들이 또 동의하실 수도 있는데 전면부 모습이 좀 되게 많이 달라졌어요. 조금 더 각이 진 모습으로 더 잘 나왔고, 이 차가 지금 이제 더 뉴 쏘렌토 4세대 1.6 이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이 차가 지금 출고가 조회 보니까 4,700 넘더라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들어가고 HUD, built-in cam, 스마트 커넥트, 선루프, 스타일 옵션까지 해가지고 기본 4,200만 원에 한 560만 원 정도 이제 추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후면 모습 한번 볼게요. 후면 모습은 MQ4 때랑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죠. 네, 전면 모습이 확실히 조금 더 단단해진 느낌이 있습니다. 자, 파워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일반 스포티지나 투싼급보다는 조금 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24년식에 31,000km, 그러니까 지금 24년 2월 출고니까 1년 조금 더 탄 거죠. 1년에 3만 km면 뭐 적게 탄 건 아니지만 장거리 위주로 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간단히 볼게요.
이 지금 구성 같은 경우는 MQ4랑 똑같잖아요. 근데 이제 커브스로 계기판과 내비 후방 카메라가 연결된 부분은 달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헤드업도 들어갑니다. 헤드업이랑 빌트인 캠이 적용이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크게 들어갑니다. 지금 이분도 선루프에 지금 뜨거워서 썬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지, 안 그러면 지금 이거보다 더 뜨거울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름철에는 선루프를 닫고 다니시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중요한 게 가격입니다. 이 차는 4180에 시작을 해요. 근데 출고가가 4700이 넘잖아요. 1년에 3만 킬로 타고 650 정도 감가된다고 하면 좀 많이 된 걸까요? 뭐 적게 됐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투싼 하이브리드 1.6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이제 높은 트림이기도 하고 프리미엄과 인스퍼레이션의 차이를 또 보여드리려고 인스퍼레이션을 골랐고요. 이 차도 22년식에 59,000km 정도 탔으니까 중고 거래가 많이 되는 5만에서 한 8만 사이 그때 정도 키로수가 되는 겁니다. 출고가 조회를 해보니까 이 차 같은 경우는 3,900 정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플래티넘 4 160만 원 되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도 한번 실내 한번 살펴볼게요. 피디님, 이거 왜 이렇게 되는 줄 아세요?
이거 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보통 투싼이나 스포티지 뭐 이런 싼타페, 쏘렌토 이런 것들을 수출해서 많이 가져가요. 근데 수출하는 그 외국인들이 사고 부위 필러들 보느라고 이거 weather strip을 뜯어놓거든요. 이거 원복을 안 해놔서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저희가 낙찰받으면 다시 껴가지고 하는데, 이건 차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수출을 하시는 그분들이 약간 비매너거든요. 이런 일을 보면 좀 많이 속상한데 그냥 원래대로만 해놓으면 되게 깔끔한데 참 좀 그렇긴 하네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도 지금 방전이에요. 이 차도 제가 봤을 때는 수출업체들이 시동 걸어놓고 그냥 안 끄고 가서 지금 방전됐을 수도 있거든요.
어,
이 차 옵션 같은 경우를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은 중형급이니까 around view 들어갈 거고요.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투싼 하이브리드를 보시는 분들은 제일 관심도가 높은 등급이기도 하고, 또 블랙 외장이 또 워낙 또 남성분들이 또 좋아하시잖아요. 2480에 시작해서 얼마 정도 올라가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세대, 스포티지 5세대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1.6 가솔린 노블레스고요. 23년식 3만 킬로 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작하는 금액이 2970 정도 시작을 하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차는 유찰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금액대가 이렇게 23년식에 3만 킬로라고 해도 보통 3천을 안 넘더라고요. 일단은 유찰되는지도 보여드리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티지는 전면부, 후면부 디자인적인 장점이 있어요. 그냥 누가 봐도 이쁜 디자인. 네, 그래서 남녀 공용으로 좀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고요. 트렁크도 중형 SUV답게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공조장치 쪽이랑 커브스로 일체형 이제 계기판이랑 후방 카메라 연결된 부분, 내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활용도가 좀 좋은 부분이 이제 컵홀더 두 개 할 수 있고 이쪽에 뭐 키나 이런 거 둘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이쪽, 원래는 이쪽이었죠. 이쪽으로 변경이 되고 무선 충전이라든지 통풍 시트 이쪽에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 지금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 있거든요. 출고가 조회해 보니까 3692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 주행, 내비게이션 옵션으로 들어가서 3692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차도 제가 유찰되는지 아니면 희망가 정도로 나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싼도 NX4라는 신형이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1.6 프리미엄 등급 자체가 인스퍼레이션 같은 높은 등급도 있지만 프리미엄이라는 조금 중간 트림 정도가 있거든요. 이 차가 지금 22년에 74,000km 정도 운행을 했고요. 또 화이트 외장, 그리고 사고 없고 최초 등록일이 21년 12월 정도 되니까 한 4년 정도 운행한 차 같습니다. 이 차가 지금 4년 정도 운행을 해서 그런지 지금 시트 같은 경우도 좀 묵은 때가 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차가 지금 공교롭게도 방전이네요. <laughs> 좀 계기판에 좀 들어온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은 뭐 around view 이런 옵션은 없고 후방 카메라 내비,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방 센서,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는 근데 빠지는 일반 크루즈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일단은 뭐 높은 트림은 아니고 프리미엄 가성비 트림에다가 하이브리드, 연료 연비 이런 부분에 좀 더 장점이 있고 2220이면 일반 디젤 차량을 고민하셨던 분들도 금액 차이가 또 괜찮은 정도의 가격선이거든요. 22년형에 73,000km 정도 탄 이제 프레스티지예요. 1.6 프레스티지 이제 사륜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근데 쏘렌토의 경우는 2륜과 사륜의 차이가 시세적으로는 한 150, 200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 이 차는 사륜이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2730 정도 시작을 합니다. 이 차가 만일에 2륜이면 한 2550 정도 시작할 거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낙찰가에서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22년식의 7만 킬로 프레스티지가 또 사륜이 얼마 정도 낙찰되는지 궁금하실 건데 이제 그 부분 보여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차 지금 내비만 추가된 프레스티지라서 지금 보시면 핸들 보조는 들어가는데 반자율 주행은 빠집니다. 이제 프레스티지는 이제 기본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근데 이 차량만 해도 지금 출고가가 4,100이 넘거든요. 기본 가격이 3,954만 원. 근데 지금 시작되는 금액이 2,700이 조금 넘어요. 2,730 정도 되네요. 이 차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가진 않을 것 같은데 가격 참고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